지금은요, 유튜브를 통해서 퀴즈가 나가고 있습니다. 줌이라는 프로그램은 플레이 스토어에서 설치한다. 예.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5초 드렸습니다. 예, 줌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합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자, 강릉시 영상미디어센터는 모루 4층에 있다. 예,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는 곳이 강릉시 영상미디어센터이거든요. 모루 4층에 있을까요? 3층에 있을까요? 자, 5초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모루 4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건데요. 강릉에도 전 국민 대상으로 하는 무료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이 있다, 없다. 예, 강릉에도 전 국민 대상으로 무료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이 있다, 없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있습니다. 디지털 배움터라는 곳에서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대상은요, 전 국민이 해당되고요. 디지털 기초부터 생활, 중급, 특별교육까지 지금 실시하고 있으니까요. 검색창에 디지털 배움터.kr 또는 디지털 배움터라고 검색하신 후에 교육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카메라를 드시고요. 스마트폰 드시고 저 QR코드를 한번 찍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사진 찍으셨나요? 네. 자, 맨 마지막인 것 같아요. 우리도 줌으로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러분들이 신청하신 만큼 우리도 온라인으로 줌을 통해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줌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화상 회의 서비스를 제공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요즘 온라인 시대에 와서는요, 화상 회의나 온라인 회의, 채팅, 모바일 협업을 하나로 합친 원격 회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특히나 학교나 그다음에 관공서 등에서도 요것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실버들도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배워서 일상에서도 사용하고 학습도 하려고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줌은 요거는 구글 검색창에서 하는 거고요. 제가 PC에 접속해서 설치하기 전에 동영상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에서 보시면 좋고요. 여러분들 화면에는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라는 원격 화상 앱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에 필요한 앱을 설치하려면 어떤 아이콘을 터치하나요? 네, 맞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입니다. 자, 혹시 플레이 스토어를 못 찾으셨다면 어떡하죠? 예, 손가락으로 스마트폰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쓸어 넘기세요. 자, 쓸어 넘기시면 플레이 스토어가 있나요? 네, 없어요. 그러시면 다시 아래에서 위로 한번 쓸어 올려보세요. 그러면 플레이 스토어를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못 찾으셨다면은요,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쓸어 넘겨보세요. 저는 보통 요 플레이스토어를 홈 화면에 갖다 놓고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시 홈 화면으로 왔습니다. 자, 홈 화면에서 저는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서도요, 검색창이 있어요. 어딘가면은 요렇게 석삼자 보이시나요? 요 메뉴 옆에 앱 및 게임을 검색하여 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를 터치하시고요. 그러면 커서가 깜빡깜빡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한글로 줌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쓰시고요. 반드시 여러분들은 돋보기 모양을 한번 터치해 주세요. 돋보기 모양 요거 터치해 주시고 나면 하늘색 테두리가 있고요. 그 안에 흰색으로 캠코더 모양이 있는 아이콘이 나오고요. 영어로 zoom, Cloud Meetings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글씨 뭔가요? 네, 설치라고 보이시죠? 거기를 터치해 주세요. 줌이 내 휴대폰에 설치되기까지에는요, 다소 시간 차이가 발생합니다. 내 스마트폰 성능, 그 다음에 와이파이 상태. 자, 와이파이가 안 된다면 데이터, 속도 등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납니다.
잠깐만 기다릴게요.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사이에 저는요, 설치됨이라고 예, 글씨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는 설치라는 글씨였는데요. 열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열기 여러분들 나오셨나요? 그러면 열기 글씨를 터치해 주세요. 화면에 영어로 줌이라고 보였고요. 예, 이제 회의 참가 로그인이라는 화면이 나오면 예, 성공하셨습니다. 예, 조금 이따가 제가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방을 개설해 놓고요. 여러분들을 카카오 단톡이나 이메일로 예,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영어 주소를 터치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어떠세요? 동영상 잘 보셨나요? 자, 이제 zoom 설치 방법을, 스마트폰 설치 방법을요, 예, 화면으로 한 번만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찾으셔서 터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터치한 후 줌이라고 한글로 쓰시면 돼요. 꼭 영어로 안 쓰셔도 되거든요. 예, 한글로 써주시고요. 반드시 돋보기 모양을 터치해 주시면은요, 검색 결과에서 아마 영어로 Zoom Cloud Meetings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그거를 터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리셨듯이 Zoom Cloud Meetings가 설치되는 데는요, 예, 스마트폰의 성능과 와이파이 데이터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설치 터치했을 때요, 잠시 기다리는 시간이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설치되면은요, 열기라는 것을 터치하게 되면 됩니다. 저희가 요거까지 한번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요 화면 스마트폰으로 찍어둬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한번 찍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 찍으셨죠? 제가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한번 찾아주세요. 스마트폰. 자, 스마트폰 화면인데요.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플레이스토어. 자, 플레이스토어 혹시 찾으셨나요? 자, 못 찾으셨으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쓸어 넘기거나 또는 없으면, 플레이스토어가 그래도 없으시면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셔가지고 플레이스토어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저는요, 다시 홈 화면에 갖다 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홈 화면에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다가요. 저는 zoom이 설치된 상태라서요. 여기다가 zoom이라고 한번 한글로 쓰시면 돼요. 자, zoom이라고 쓰시고, 예, 여기 반드시 돋보기 모양을 터치해 주셔야 돼요. 자, 저는 이미 zoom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에 설치라는 화면이 나오면은요. 예, 설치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설치하셨나요? 제가 옆에 순서를 한번 같이 띄워드릴게요. 자, 설치하시고 나서 잠깐 기다릴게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설치되었는지 제가 모르니까요. 혹시 설치가 다 안 되셨으면은 항상 말씀해 주셔야 해요. 채팅창에 안 됐어요 라고 글씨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유튜브 창에 쳐주셔도 되고요. 저희 단톡방 열어놨는데요. 단톡방에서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설치되셨나요? 이제 요 zoom.us 하고요. 이제 열기가 나오면 돼요. 자, 열기를 제가 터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zoom 회의를 개설하고 톡방에요. zoom 방 연 것을 예, 링크 보내드릴게요. 톡방에 있는 아래 주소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에서 예, zoom이 설치되어 있으면 예, 그냥 터치하시면 바로 zoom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지혜님이 예, 처음 들어오셨고요. 제가 수락해 드리겠습니다. 아, 대관령 꽁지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 함성호 선생님 오셨고요. 김순희님 오셨습니다. 아, 안녕히님, 안녕히 선생님. 예, 아, 대관령 꽁지님. 비디오 공유해 주셨고요. 잠시만요.
대관령 꽁지님께서 닉네임 대관령 꽁지님께서 안녕하세요 라고 해주셨네요. 예, 김순우님이 예, 다시 원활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예, 로그인 하셨습니다. 함성호 선생님 오셨고요. 조남수님, 윤종근님, 혹시 안원아님, 안원환 선생님, 터치 잘 안 되시나요? 네. 이지은님, 신필근 선생님도 못 들어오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시냐고 수고하셨는데요. 줌으로 아까 봤던 저희 파워포인트 화면 한번 볼까요? 아직 못 오신 분 계셔가지고요. 오실 동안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요 화면을 한번 보여드린 적 있어요. 예, 강릉시 영상미디어센터에서 진행되는 예, 줌 수업이고요. 저는 최미영이라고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아까 예, 저희가 퀴즈를 냈어요. 퀴즈. 예, 퀴즈를 냈는데 아, 대기실에 계신 분 계셔서 예, 수락. 예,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윤종구 선생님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아까 냈던 퀴즈예요. 줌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한다 라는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강릉시 영상미디어센터는 모루 4층에 있다. 예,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강릉에도 전국민 대상으로 무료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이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배움터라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창을 검색하셔가지고 교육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대기실에 계속 오시는데요. 잠깐 대기실 보겠습니다. 예, 계속 들어오고 안원한 선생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시고 계신 동안 제가 아까 퀴즈 문제 냈던 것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예, 또 한 분 들어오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신필근 선생님 들어오셨어요. 그 다음에 디지털 배움터 QR코드 찍어 놓으시면 아무 때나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해주시고, 저희도 이제 강릉에서는 처음으로 zoom 온라인 수업을 하는 거라서 약간 오류도 있었습니다. 자, zoom이라는 게 화상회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zoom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코로나 사태가 발생함에 따라서 화상회의뿐만 아니라 온라인 회의, 그 다음에 채팅, 요렇게 zoom을 통한 교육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또 한 분 들어오셔가지고요. 예, 지금 열어드렸습니다. 네, 요거는 중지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소리 잘 들린다고 대관령 꽁지님께서 말씀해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우 잘 하셔가지고요. 예, 그래도 여기 설치까지 하시고 여기까지 따라오시는 것까지 엄청 훌륭하게 잘 하셨어요. 그래서 요번 1교시는요, 여기서 잠깐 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새 방을 열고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얼른 들어와 주세요. 김순희님, 예, 대관령 꽁지님 들어오셨습니다. 자, 단톡방에 제가 새 주소 보내드렸어요. 아, 진부의 조남수 선생님 들어오셨고요. 예, 윤종우 선생님 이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이제 잘 들리신다고 합니다. 제가 두 번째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본인 성함을 쓰고 확인을 터치하고 나면은 이제 회의 참가가 나오게 돼요. 이럴 때 zoom 액세스 권한을 허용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굴이 지금 제 화면에 보이고요. 다른 분들 얼굴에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접속하셨을 때는 스마트폰 하단에 있는
인터넷 전화를 터치해 주셔야 해요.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참여하는 관계로 스마트폰 하단에 있는 음소거, 마이크 버튼인 음소거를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여기 저는 이제 크롬으로 접속했고요. 크롬 중에서도 구글이라는 사이트에 왔습니다. 자, 구글 사이트에서요. 자, 영어로 쓰셔도 되고 한국어로 쓰셔도 되는데요. 저는 한글로 한번 써볼게요. zoom 쓰시고 반드시 엔터 하시면 돼요. 엔터 하니까 맨 위에 화면이에요. 맨 위에 화면. 그 다음에 zoom.us라고 써 있고요. zoom 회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PC가 없으신 분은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따라하시지 마시고 그냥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화면에서 zoom 홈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이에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zoom 클라이언트 다운로드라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잠시만요. 예. 안녕히님께서 잠깐 나가셨다 들어오셨어요. 다시요. zoom 리소스에서 zoom 클라이언트 다운로드 있어요. 예, 그걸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클릭하시면은요, 맨 위에 회의용 zoom 클라이언트가 있고요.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 PC에서는 이렇게 회의용 zoom 클라이언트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돼요. 아, 잠깐 대기에 계신 분이 있어서 제가 수락해 드릴게요. 아, 예. 자, 여기서 다운로드 클릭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클릭하시면요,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에 왼쪽 하단에 이쪽이에요. Zoom install이라고 .exe라는 게 되어 있습니다. 자, 크롬에서 보통 다운로드 하면은요, 어디로 가시냐면, 예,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요거 최소화하고요. 오너라는 곳이 가시면은요, 다운로드. 자, 다운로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예, zoom install 하고 EXE라고 있어요. 자, 찾으셨나요? 네. 혹시 설치 못하셨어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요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더블 클릭하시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에서요. 반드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돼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자, 열기 바로 밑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은요. 예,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있어요. 요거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런 메시지가 떠요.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 누르면 될까요? 예, 예, 아니요 있는데요. 예, 설치해야 되니까 예 해주시면 돼요. 예, 클릭. 자, 그러면 화면이 쭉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럼 회의 참가라는 화면이 나오면 예, 성공하신 거예요. 단톡방에 아마 KB금융그룹 하늘 같은 든든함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한 4분짜리 되거든요. 4분 39초짜리니까요. 한번 감상하신 후에 저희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채팅창으로 참여하시는 분은 예, 채팅창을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채팅창에 있는 영어 주소 예, 클릭하시면 바로 유튜브로 연결됩니다. 다 보신 것 같아요. 작은 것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기란 힘들어요. 오, 대관령 꽁지님께서 이렇게 예, 소감도 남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마음을 나눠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계셔주세요. 자, 여기는 이제 하얀색 칠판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너무 즐거웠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 화이트보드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에 갖다 놓고요. 이렇게 웃는 얼굴 해주셔도 되고요. 너는 너무 슬펐어요 하면 이렇게 유유해 주셔도 돼요. 근데 요게 사용하시는 게 너무 힘드시면은요. 여러분들 화면에서 예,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너무 슬펐어요 하고 X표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한번 하실 수 있는 분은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스마트폰에서는 예, 점점점 한번 눌러주세요. 오, 신필근님 하트 눌러주셨어요. 오, 감사합니다. 잘 안 되시나요? 잠시만요. 이재님, 와, 잘하셨어요. 예, 울고 있어요. 라는 것을 한번 해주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오, 대단하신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하신 거는 이렇게 지우개로 이렇게 예, 지우도록 할게요. 제가 한 거는 다 지웠어요. 지우개로 저는 이렇게 딱 지워버렸어요. 네.
아이고, 예. 제가 이제 화이트보드는 지웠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강릉에서는 처음으로 실시한 이제 실버들을 위한 zoom 교육이었어요. 첫 수업이다 보니까 좀 많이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그러고 예, 미숙한 점도 많았고, 그런데 수강생님들이 너무너무 훌륭하셔가지고요. 여기까지 방을 3번 옮겼는데도 불구하고 잘 찾아오셨고요. 정말 대단하시다는 말씀을 예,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다음 달에 이제 수업이 예정되어 있어요. 자, 10월 셋째 주 화요일, 예, 10월 20일입니다. 잠깐만 여기다 써드릴게요. 10월 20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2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요즘 집에서 계속 계셔가지고요. 너무 속상하고 우울하고 막 그러셨다는 예, 의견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다시 만나는 날까지 힘차게 즐겁게 지내자는 뜻에서 다 같이 이지혜님은 예, 음소거 한번 할게요. 음소거 해제하시고 예, 음소거 하시고요. 저희 다 같이 예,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학교종이 있잖아요. 학교종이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자, 시작해도 될까요? 네. 자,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네, 제가 10월 20일 날 다시 화요일 날 기다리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세요. 10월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신필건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